고객 응대할 때 통화나 채팅만으로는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지 않으신가요? 영상 상담을 통해 고객과 실시간으로 현장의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원격으로 점검할 수 있습니다. 아톡비즈 영상상담 서비스의 주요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양방향 라이브 연결입니다. 양방향 라이브 연결은 교통사고를 포함한 여러 현장에서 사고 상태 확인과 필요한 부분을 고객에게 즉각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. 화면 드로잉 펜, 스크린 공유, 채팅, 지도 및 파일 전송을 갖춘 실시간 자료 공유를 통해 제품 수리, 무인 시스템 처리도 원활하게 해결 가능합니다. 별도의 앱 설치 과정 없이 문자로 전송된 유알엘에 접속하여 바로 연결이 가능해요. 일 대일 상담만으로 해결이 어려운 경우 실시간으로 전문 상담원 투입이 가능합니다.